네, 이번 중간선거 개표 결과도 이제 다 끝나가고 있는데요. 플로리다주도 공화당이 사실상 접수하면서 상원 선거도 일단락되는 모양새입니다. 결국 이번 중간선거를 보면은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지지층은 견고했다. 이 사실을 다시 한번 일깨웠습니다. 안녕하세요. 중앙일보 원용석입니다. 오늘도 옵에드 라이브를 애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작하기 앞서 여러분의 많은 후원 바랍니다. 여러분 정성이 저희 프로그램 제작에 있어서 아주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또 후원 링크는 밑에서 클릭하실 수가 있고요. 후원해주신 여러분께 항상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영문방송 Michael Won's Op-Ed도 많은 시청 부탁, 부탁드립니다. 네, 트럼프 대통령의 정치적 명운이 걸렸던 중간선거 결과가 민주당이 하원을 탈환하고 공화당이 상원을 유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그런 직후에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트위터에 오늘 밤 굉장한 성공을 거뒀다. 모든 분에게 감사한다. 이렇게 자축했었는데요. 그 경제 분석가이자 정치, 그 경제 전문가이자 정치 분석가이기도 하고 영화 배우로도 유명한 사람입니다. 벤 스타인. 아마 여러분께서는 옛날 그 팔십 년대 말 구십 년대 초 드라마 그 케빈은 열두 살에서 그 과학 선생님으로 나왔던 그 역할로 많이 아실 테고, 또 영화 Ferris Bueller's Day Off 굉장히 이제 유명한 팔십 년대 어, 청춘 영화인데 거기서 이제 그 역시 고등학교 선생님으로 나오죠. 근데 굉장히 이제 지겨운 그 선, 학생들은 다 졸고 그런 상황에서 이제 계속 이렇게 그 졸린 목소리로 어, 설명을 하는 그런 선생님으로 굉장히 이제 인상 어, 깊은 배우이기도 한데 굉장히 다재다능한 그런 사람입니다. 어쨌든 그 벤 스타인이 팍스뉴스 인터뷰에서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 Trump is a magician. 그러니까 트럼프는 마법사다. 그는 정말 대단한 선거의 달인이다. 엄청난 vote getter다. 그러니까 엄청난 투표 뭐 제조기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공화당은 그가 있다는 게 커다란 선물이다. 이렇게까지 추켜 세웠습니다. 그래서 현직 대통령이 중간선거에서 하원을 장악한 건 미국 중간선거 사상 딱 세 번 있었는데요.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하원 장악 네 번째 기록을 세우지는 못했지만 자신을 지켜줄 상원을 확실하게 지켰고 또 의석수까지 지금 두 석을 늘려서 상원 장악력을 높였으니까 당연히 자축할 만합니다. 그래서 제가 트럼프의 판정승이라고 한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는데요. 일단 버락 오바마 전 대통령 첫 임기에 치러졌던 이천십 년, 이천십 년 중간선거에서 민주당은 상원 여섯 석, 그리고 하원은 역사상 가장 많은 육십삼 석을 공화당에 내줬습니다. 또 두 번째 임기 중간선거 이천십사 년이었죠. 이천십사 년의 경우에는 상원 여덟 석, 그리고 하원 열세 석을 잃어서 공화당한테 상원하고 하원, 상하원 다수당 지위를 싹 다 빼앗겼습니다. 거기에 비하면은 트럼프 대통령은 이번 중간선거에서 상원은 오히려 의석수를 늘렸고 하원에서도 서른다섯 석 정도를 내줘서 파란 물결이라고 결코 어, 볼 수 없는데요. 참고로 구십사 년에는 빌 클린턴, 빌 클린턴 당시 민주당 대통령 때 중간선거에서 오십삼 석을 공화당에 내줬습니다. 그러니까 공화당으로서는 선전한 그런 중간선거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배정된 선거인단 규모가 커서 대선 최대 격전지로 불리죠. 그래서 뭐 가장 많은 관심을 모으는 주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뭐 대선 때도 그렇고 중간선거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플로리다하고 오하이오주, 오하이오주에서 승리를 지켜냈다는 점에서 큰 의미가 있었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두 곳은 오바마가 대선에서 두 번 모두 승리했지만 이천십육 년에 이제 트럼프한테 넘어갔는데 이 년 전에 이어서 이번에도 여전히 민심이 트럼프한테 있다는 반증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트럼프는 또 중간 선거를 거치면서 공화당을 완전히 트럼프당으로 접수했다는 그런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상원과 하원에서 반 트럼프 의원들이 사실상 거의 다 사라졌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고요. 또 상원만 놓고 볼 때는 항상 딴지를 걸고 안티 트럼프임을 천명했던 애리조나의 제프 플레이크, 뭐 트럼프가 싫다는 그런 책까지 출간을 해서 트럼프한테 미움받고 지지율이 뚝뚝 떨어졌죠. 그리고 또 역시 Never Trumper, Never Trumper라는 거는 이제 절대 트럼프는 안 돼라고 어, 하는 공화당 의원들을 말하는 건데, 트럼프가 민주당한테 표를 줄지언정 트럼프한테는 안 돼. 뭐 이런 이 정도로 어, 이해하시면 되는데, 어, Never Trumper인 존 맥케인은 작고했죠. 사망했죠. 그래서 애리조나의 귀찮은 상원의원 두 명이 이렇게 쫙 나가게 됐습니다. 그래서 뭐 이번에 그 키르스텐 시네마가, 뭐 민주당의 키르스텐 시네마가 그 막판에 막판 뒤집기에 성공하면서 어, 마르사 맥살리, 그 공군 대령 출신 마르사 맥살리를 꺾고 이제 민주당한테 뺏겼는데요, 애리조나가. 어쨌든 그 그래서 뭐 전체적으로 공화당이 초반 예상보다는 조금 적어졌습니다. 그 상원 의석이요. 근데 어쨌든 뭐 지켜낸 거 지켜냈으니까 그것만으로도 이제 공화당이 선전했다고 할 수가 있겠는데, 어쨌든 그 당내 경선과 본선에서도 트럼프는 자신과 거리를 뒀던 의원들이 줄줄이 낙선하면서 공화당은 이제 트럼프당으로 재편됐다는 그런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은 그렇게 얘기를 했죠. 투표용지에 내가 있다고 생각해라. 이러면서 경합지역 후보들을 총력 지원했고 또 대부분 그런 지역에서 승리를 거두면서 자기 존재감을 확실하게 과시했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특히 공화당이 텍사스를 지켜냈다는 건 어쩌면 당연하기도 하지만 큰 의미가 있다고 할 수 있는 게, 민주당이 가장 올인했던 선거가 이제 바로 텍사스주라고 할 수가 있, 습니다. 테, 그 테드 크루즈 상원의원은 이번 선거에서 민주당이 각별한 신경을 쓰고 거의 일억 달러 가까이 달하는 돈을 투입하면서 베토 오루크라는 그런 차기 스타를 키웠는데요. 하지만 테드 크루즈 아성을 당해내기에는 역부족이었습니다. 뭐 언론들도 다 일제히 뭐 얼마나 광고를 많이 받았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광고를 많이 받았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그 텍사스 언론들이. 그래서 결국에 테드 크루크, 아, 저 테드 크루즈의 상대 후보인 베토 오루크 후보를 많이 지지했습니다. 그 언론들도 일제히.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역시 그 보수의 그 보수 쪽에 뭐 슈퍼스타라고 할 수 있죠. 테드 크루즈를 꺾기에는 역부족이었습니다. 또 제이의 오바마를 꿈꾸면서 플로리다주 첫 흑인 주지사에 도전했던 앤드루 길럼은 각종 여론조사에서는 앞섰지만 결국 론 데산티스, 론 데산티스한테 주지자, 주지사 선거에서 어, 무릎을 꿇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막판 선거 유세가 주요했기 때문에 이렇게 공화당이 어, 예상외로 선전할 수 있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뭐 예상외라는 건 이제 주류 언론의 예상외죠. 뭐 저 같은 경우에는 뭐 그 민주 공화당이 당연히 상원을 지켜낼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또 하원 같은 경우에는 워낙에 이제 은퇴한 의원들이 많고 공화당 쪽에 이제 정확하게 한 서른아홉 명이었던 것 같아요. 그 은퇴하는 의원들이 너무나 많았고 은퇴 의원들이 그렇게 많은데 또 특히 폴 라이언 하원 의장까지 은퇴 선언을 한 마당에 연방 하원까지 지켜내기에는 어, 버거웠습니다. 트럼프나 뭐 공화당 쪽에서. 그래서 어차피 민주당한테 내주는 건 어느 정도 그 예상된 시나리오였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단지 이제 트럼프가 선거의 달인이다 보니까 잘하면 뭐 하원도 별로 이름 없는 공화당 후보들이 어떻게 잘하면 이겨내지 않을까 뭐 이런 기대가 없지는 않았지만 어, 어쨌든 그런 이변을 일궈내기에는 어, 그런 이변을 일궈내지는 못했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뭐 민주 이런 이런 중간 선거에서는 그 상하원을 다 지켜내기가 일단은 기본적으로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 뭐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하원을 민주당에 내준 게 오히려 이제 트럼프한테 이 년 뒤에 득이 될 것이라고 보는 이들도 많은데요. 하원을 장악한 민주당이 트럼프 대통령이 연루된 각종 의혹에 대해 대대적인 조사하고 청문회를 예고하고 있는데, 만약에 그렇게 되면은 하원은 이 년 내내 아무것도 하지 않고 트럼프 대통령한테 딴지만 거는 그런 이미지로 굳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민주당은 오바마 케어를 계속 살리자는 것 외에는 현재 이렇다 할 메시지가 없습니다. 리더가 부재한 상황인데요. 그래서 오히려 지지층을 더 단단하게 결집시키는 트럼프가요. 그 향후 이 년 동안 지지층을 더 결집시키게 되는 그런 계기가 마련될 수 있다. 그런 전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민주당이 계속 딴지를 걸 게 뻔하거든요. 네, 옵에드 다음 토픽입니다. 예, 비교적 공정하게 미국 정치를 보도하고 있는 케이블 뉴스 방송국이죠. 예, 팍스 뉴스. 뭐 팍스 뉴스 같은 경우에도 어떤 경우에는 이제 굉장히 자세한 심층적인 보도는 잘 안 합니다. 논란이 될 만한 것. 그리고 또 아무래도 광고주들이 어, 대기업들이 많다 보니까 좀 굉장히 이제 조심스러워하는 모습들이 많이 보여요. 팍스뉴스. 그래서 어쨌든 뭐 보수 mainstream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 팍스뉴스가 트럼프 대통령을 상대로 그 자사 짐 아코스타, 지금 뒤에 보이시죠? JIM ACOSTA. JIM ACOSTA 기자의 백악관 출입증을 돌려달라는 소송을 제기한 CNN 방송편을 들고 나섰습니다. 그러니까 팍스뉴스가 CNN 편을 든 거예요. 그래서 팍스뉴스는 백악관 취재기자 그 출입증을 되찾으려는 씨엔엔의 법적인 노력을 지지한다면서 법원에 CNN 지지 의견서를 제출할 것이라고 그렇게 밝혔습니다. 그래서 제이, 제이 월리스, 제이 월리스 사장 명의로 발표된 성명에서 팍스뉴스는 최근 대통령과 언론 사이에 더욱더 적재, 적대적인 그런 설전이 오고 가는 것을 알고 있지만 우리는 국민의 알 권리를 위해, 국민의 알 권리를 위해 언론의 자유와 접근권, 공개적인 의견 교환을 지지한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백악관 출입증을 무기로 삼아서는 안 된다는 지적도 했는데요. 씨엔엔이 지난 화요일에 트럼프 대통령과 존 켈리 백악관 비서실장 그리고 세라 허커비 샌더스 백악관 대변인을 상대로 워싱턴 디씨 지방법원에 백악관 출입증을 돌려달라는 소송을 제기했었는데요. 그 이후에 뭐 에이피통신, 워싱턴 포스트, 뉴욕타임스, 유에스에이 투데이, 월스트리트 저널, 씨비에스, 그다음에 뭐 엔비씨, 에이비씨 뭐 이렇게 뭐 열세 개 언론사가 씨엔엔을 일제히 지지하면서 법원의 의견서를 제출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어느 정도 근데 예상됐던 거예요. 팍스뉴스라고 그 같은 mainstream 미디어, 뭐 같은 mainstream 미디어는 아니죠. 아니죠. 팍스뉴스 같은 경우는 이제 약간 언론계의 이단아 정도였죠. 그 mainstream 미디어에서. 그래서 항상 그 모든 주류 언론이 좌편을 들면은 우편을 들어줬던 게 이제 팍스뉴스인데, 근데 그 전에도 오바마가 팍스뉴스를 그 취재 금지시키려고 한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거기에 대해서 이제 그 팍스뉴스가 항의를 했을 때 다른 mainstream 미디어가 다 편을 들어줬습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또 언론들이 다 뭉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그런 반면에 또 이제 다른 보수 채널인 오에이엔엔이라는 어, 채널이 있는데요. 그 채널에서는 그 반대, 그 씨엔엔을, 씨엔엔이 취재, 그러니까 CNN 그 JIM ACOSTA 기자가 취재 박탈, 취재증을 박탈당한 것은 타당하다 그렇게 또 어, 주장을 했는데요. 근데 뭐 백악관이 짐 오코스타한테만 취재증을 박탈한 거지 CNN 모든 기자들을 상대로 박탈한 건 아니거든요. 지금 현재 백악관에 출입하고 있는 CNN 기자가 한 오십여 명 정도 된다고 그래요. 그래서 그 중에 한 명 박탈된 건데 사실 여러분께서도 보셔서 알겠지만은 굉장히 무례하게 행동한 것은 부인할 수가 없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인턴, 스물다섯 된 인턴이 마이크를 가져가려고 하는데 이제 손을 툭 치고 또 그런 모습도 보였죠. 어쨌든 이들 언론은 성명을 통해서 오늘의 뉴스가 안보, 경제 환경에 관한 것이라면 백악관을 취재하는 기자들은 자유롭게 질문할 수 있어야 된다. 이러면서 언론인들은 대통령과 대통령 활동에 접근할 수 있어야 하고 기자들은 취재원의 독단적인 이유로 접근이 금지되면 안 된다. 이렇게 강조했습니다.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은 지난 칠 일 중간선거 결과를 설명하는 기자회견하면서 아코스타하고 설전을 벌였죠.
중간선거 다음 날 이제 어 막 그 말싸움을 했는데요. 그 다음에 이제 백악관은 아코스타 출입을 정지시켰습니다. 왜냐하면은 다른 기자들도 이제 순서가 자기 순서대로 이제 질문을 하려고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코스타가 다시 또 일어나가지고 질문을 계속 던지고 그랬거든요. 뭐 처음에는 그 선거 결과 뭐 얘기하다가 이제 이주민, 아, 이, 아 선거 결과 얘기한 게 아니라 이주민 불체자들, 그 남미에서 이렇게 올라오는 그 캐러밴 불체자들에 대해서 처음에 얘기했다가 그걸 침략이라고 표현하지 마라 그런 식으로 이제 따졌죠. 그 트럼프한테 그 아코스타가. 그 다음에 이제 질문을 넘, 다른 기자한테 넘겨주려고 하는데 또 거기서 이제 러시아 트럼프 캠페인 러시아 내통 스캔들에 대해서 막 질문을 해가지고 트럼프가 화가 나서 그렇게 얘기를 했죠. 씨엔엔은 당신을 고용하고 있는 것을 창피하게 여겨야 된다. 당신 어? 그런 식으로 이제 그 아코스타를 대놓고 비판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백악관은 대통령과 백악관은 언론인의 백악관 출입을 규제하고 언론인의 인터뷰 요청을 선별할 그런 광범위한 재량권이 있다. 이러면서 씨엔엔을 상대로 맞소송을 제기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도 그 법적 해석이 다 다른데요. 어, 오늘 저기 트럼프 쪽에 이제 그 개인 변호사, 어, 개인 변호사인 제이 세큘러, 그 제이 세큘러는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어, 자기 백악관도 트럼프 대통령의 집이다. 대통령의 집이다. 그래서 집에서 누구를 오지 말라고 하는 것은 그거는 자유다. 그 집주인의 자유다. 뭐 이런 식으로 또 해석을 또 하더라고요. 근데 결국에 아마 오늘 사실 그 재판 결과가 나올 거라고 그렇게 오늘 아침에 제가 그 뉴스에서 봤는데 아직까지는 안 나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백악관을 대리한 법무부 변호, 변호인단은 소장에서 백악관은 기자회견에 지장을 초래하는 특정 기자를 거부하는 결정을 통해 더 이상 혼란을 일으킬 기회를 갖지 못하게 하려고 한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그래서 애초 샌더스 대변인은 아코스타 기자가 마이크를 빼앗으려는 백악관 여성 인턴하고 실랑이를 벌이는 과정에서 신체 접촉을 한 것을 언급했거든요. 왜냐하면 손으로 탁 쳤어요. 그 아코스타가 그 인턴을. 그래서 그 젊은 여성한테 손을 대는 것은 용납할 수 없다. 이러면서 백악관 출입을 정지시킨다고 발표했는데요. 그래서 씨엔엔이 소송을 제기한 뒤에는 백오십 명 이상의 기자단과 함께 진행된 기자회견에서 한 명의 기자가 회견장을 독점하려는 행동은 대통령 그리고 백악관 직원 그리고 기자회견장에 그 참석한 다른 모든 기자들한테 크게 방해된다 이러면서 출입, 출입 정지 이유를 추가적으로 부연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뭐 아시는 게 이제 미국의 메인스트림 미디어가 완전히 이성을 잃었다는 건 이제 너무나 잘, 잘 아실 겁니다. 저희 옵에드 프로그램 계속 봐오신 분들은 뉴욕타임스, 워싱턴 포스트, CNN, 뉴욕타임스 같은 경우에는 어, 그제도 또 가짜뉴스 보도하지 않았습니까? 그 북한 뭐 미사일 관련해서 너무나 적대적이니까 이제는 막 소설을 써요. 익명의 소식통을 인용해서. 그리고 진짜로 미국의 문제가 되고 있는 우라늄 원 스캔들이나 러, 힐러리 클린턴 캠페인 민주당 전국위원회의 러시아 내통 스캔들, 이런 것에 대해서는 전혀 파헤치려고 하질 않아요. 메인스트림 미디어. 그래서 미국인이, 미국인들이 많이 이제 신뢰를 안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미국인들은 많이 신뢰를 안 하지만 이제 다른 해외 모든 언론사들은 거의 성경처럼 떠받들죠. 뉴욕타임스, 워싱턴 포스트, CNN 같은 경우에. 그래서 그게 이제 굉장히 뭐 안타까운 일이라고 할 수 있는데 보수 언론이 있는 것조차도 많이 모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지난 이 년간 이렇게 보도 형식을 보면은 팍스뉴스가 가장 공정했습니다. 그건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고 팍스뉴스가 가짜뉴스 그 지탄받은 적도 없었던 걸로 기억해요. 지난 그 트럼프 캠페인 그 대통령 이천십오 년 유월 십육일에 대선 출마 선언하겠다고 밝힌 이후에는 한동안 안티 트럼프였죠. 팍스뉴스가 솔직히. 몇 달간 안티, 안티 트럼프 그런 태세를 취했고 첫 번째 토론에서도 경선 토론에서도 그 여러분께서도 너무나 잘 기억하겠지만 메긴 켈리가 이제 굉장히 적대적인, 처음부터 적대적인 질문한테 질문을 던졌죠. 트럼프한테. 이건 말도 안 되는 몰상식한 행동을 했던 거죠. 그 메긴 켈리가. 결국 그것 때문에 제가 얼마 전에 이제 엠비씨에서 해고가 됐는데 그것 때문에 좀 꼬이는 것 같아요. 메긴 켈리가. 뭐 돈은 엄청나게 벌었지만 뭐 삼 년 육천구백만 달러 어, 계약을 했으니까요. 그 엠비씨하고 어마어마한 그런 액수. 올해도 뭐 이천삼백만 달러를 받았는데 이제 뭐 buyout 이제 좀 조율을 하고 있다고 그럽니다. 해고 당했으니까. 근데 어쨌든 그때 이후 이제 일 차 토론 이후 때부터는 트럼프 일 차, 이 차 이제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이제 트럼프한테 좀 더 우호적인, 우호적이라고 하기보다는 이제 좀 더 공정하게 그렇게 보도를 했죠. 다른 언론들이 이제 처음부터 트럼프가 출마한 날부터 어, 비판하기 시작했다, 시작한 것과 좀 다른 그런 노선을 어, 갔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 언론들 보면은 굉장히 이제 그 행태들이 뭐 오피니언란은 이제 말할 것도 없고 스트레이트도 마치 어, 트럼프는 그냥 인종차별주의자라고 전제를 하고 기사를 쓰고 그래요. 그런 말도 안 되는 가짜 뉴스를 뿌리고 있는데 그렇게 그 흑인 그 빈민층 찾아가고 그런 후보들도 없었거든요. 아마 민주공화 양당 통틀어서 트럼프 혼자 그렇게 유세를 했던 것 같아요. 그 디트로이트 그런 빈민가 교회에 가고. 그런데 그런 모습에 대해서는 이제 거의 보도 안 하려고 그러죠. 왜냐하면 자기네들 내레, 내러티브에 안 맞으니까. 트럼프는 인종차별주의자로 우리가 부각해야 되는데 거기에 이제 많이 세뇌를 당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어쨌든 이것과 별도로 트럼프한테는 또 긍정적인 뉴스가 하나 또 나왔는데요. 트럼프 대통령하고 성관계설을 폭로했던 그 포르노 배우의 그 변호사로 유명세를 탄 마이클 아베나리. 마이클 아베나디가 어제 가정폭력 혐의로 엘에이 경찰에 체포됐다가 보석금을 내고 풀려났습니다. 그 연예 전문 매체죠. 티엠지. 티엠지에 따르면은 아베나리는 전날 신원이 알려지지 않은 한 여성하고 싸움에 휘말렸고 다음날 두 번째로 충돌한 것으로 그렇게 전해졌, 전해졌는데요.
그래서 티엠지는 당초 해당 여성이 별거 중인 아베나리의 아내라고 보도했지만 아내는 엔비씨 뉴스를 통해 남편으로부터 폭력을 당한 일이 없다고 그렇게 해명했습니다. 그래서 아베나티도 성명을 내가지고 평생 물리적인 폭력을 저지른 적이 없고 어젯밤도 마찬가지다. 어떠한 혐의도 내 명성에 해를 끼치려는 의도로 조작된 것이다. 이렇게 반박했는데요. 보석으로 풀려난 뒤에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나는 평생 여성 인권의 옹호자였고 앞으로도 그럴 것이다. 나는 여자를 때려본 적이 없다. 이렇게 거듭 주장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무죄 추정의 원칙은 뭐 지키도록 해야 되는데요. 근데 이 사람이 트럼프는 그렇게 무죄 추정의 원칙을 적용 안 하면서 자기한테는 또 그렇게 해달래요. 또 여자가 먼저 폭력적으로 나왔, 제가 어디 하나 그 보도 내용 보니까 여자가 먼저 폭력적으로 나와서 거기에 대응을 했을 뿐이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 것으로 보여지거든요. 이 아베나리가. 그래서 좀 이중적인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뭐 옵에드 시청자분들께 제가 말하겠는데 일단 무죄, 미국은 무죄 추정의 원칙의 나라죠. Innocent till proven guilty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다 이제 법정에서 어 어떤 결과가 나올지 지켜봐야 됩니다. 네, 옵에드 다음 토픽입니다. 네, 문재인 대통령이 싱가포르 그 선택 컨벤션 센터에서 마이크 펜스 부통령을 만나서 면담했다고 하는데요. 네, 문 대통령은 한반도의 완전한 비핵화와 항구적 평화를 위해서 남북관계와 미북관계가 함께 나아갈 수 있도록 한미 양국의 긴밀한 협력과 공조가 있길 바란다. 뭐 이렇게 밝혔습니다. 그래서 내년에, 내년에 열린다고 그러는데요. 이 차 미국하고 북한 정상회담 어, 내년에 이제 계획하고 있다고 그러는데 그걸 앞두고 마이크 펜스 부통령이 북한의 완전하고 검증 가능하고 불가역적인 그런 비핵화, 씨브이아이디라고 그러죠. 뭐 그 Complete, Verifiable, Irreversible Dismantlement. 예, 그거를 다시 한번 강조하고 나섰습니다. 그래서 펜스 부통령은 미북 비핵화 협상 국면에서 존 볼턴, 존 볼턴 백악관 국가안보보좌관과 함께 대북 압박 기조를 강조해온 트럼프 행정부 내 대표적인 그런 대북 강경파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문 대통령하고 한 삼십오 분 정도 면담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그 존 볼턴 보좌관도 배석을 했습니다. 그 여러분께서 또 한 번 아셔야 되는 게 트럼프 대통령이 가장 신뢰하는 사람 중에 하나가 존 볼턴이에요. 존 볼턴. 존 볼턴하고 굉장히 그 대북 정책이 거의 제가 볼 때는 거의 한 싱크로 구십팔 퍼센트 뭐 비슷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평소에 말했던 그런 지론을 보면요. 그래서 펜스 부통령은 이 차 미북 회담과 관련해서 트럼프 대통령하고 김정은의 이 차 정상회담에 대해 많은 기대를 하고 있다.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은 다음 정상회담이 있을 경우에 한반도의 장기적 비핵화, 장기적 비핵화라는 공통의 목표에 큰 기반을 가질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하고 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그래서 장기적 장기적 비핵화라는 거는 다음 정상회담에서 북한 비핵화 로드맵이 도출돼야 한다는 점을 강조한 겁니다. 그래서 펜스는 아직 할 일이 많다. 그러면서 북한의 추가적 조치를 강조했는데요. 그래서 펜스 부통령은 싱가포르 회담 합의사항 가운데 하나로 북측이 이행한 유해 송환 조치에 대해서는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하와이에서 유해 송환이 시작된 걸 지켜보면서 굉장히 큰 영광이라고 생각했다. 이렇게 밝혔는데요. 하지만 앞으로도 더 많은 중요한 조치를 북한이 취함으로써 우리가 가진 공동의 목표를 궁극적으로 달성할 수 있기를 바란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이 얘기는 이제 북한이 가장 원하는 게 경제 제재 해제 아닙니까? 경제 제재 해제돼가지고 좀 더 이제 비즈니스도 좀 좀 더 자유롭, 자유롭게 할 수 있게 과거와 달리 뭐 그런 빗장을 이제 열어주겠다는 그런 얘기겠죠. 하지만 단 조건은 완벽한 비핵화. 완벽한 비핵화라는 거는 미국이 수시로 검사해서 핵, 핵이 있는지 없는지 그거를 허용하게 하는 거죠. 그리고 그, 그, 그에 앞서서 핵은 다 폐기를 하고요. 그래서 면담 직후 부통령실이 발표한 보도자료에서는 펜스 부통령의 압박 메시지가 명확하게 드러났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보도자료에 따르면요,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펜스 부통령과 문 대통령은 북한 관련 문제에 대한 긴밀한 조율이 중요하다는 점을 주목하고 양국 간 긴밀한 의사소통을 계속해 나가기로 했다. 여기에는 제재 이행 그리고 남북 간 협력이 포함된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김의겸 청와대 대변인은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요. 오늘 회담에서 제재 문제는 두 분 사이의 대화 소재가 아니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그래서 조금 또 엇갈리는 그런 모습을 보였는데요. 이 때문에 기자들이 회담에서 오간 대화 내용을 추가로 문의를 했습니다. 근데 거기에 대해서 김 대변인은 문 대통령은 한미 간 긴밀한 소통과 공조하에 남북관계 개선과 교류 협력을 추진해 나감으로써 북한이 비핵화를 할 경우 밝은 미래를 보여주는 것이 필요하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양측 대화에서 제재 완화에 대해서는 언급이 없었다고 그렇게 다시 한번 강조를 했습니다. 그래서 한 오늘 그 채택된 그 한 아세안 정상회의 의장 성명에도 북한의 완전한 비핵화와 제재 이행을 촉구하는 내용이 어, 담겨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세안 국가 모두 북한과 수교를 맺고 있는 우방국이지만 원칙적으로, 그러니까 원칙론을 고수한 겁니다. 그러니까 비핵화 먼저, 선 비핵화 후 경제 제재 해제. 거기에 그 기본적인 원칙에 있어서는 트럼프 대통령이 절대 제가 볼 때는 한 발 뒤로 물러설 것 같지는 않습니다. 뭐 제가 예상이 틀릴 수도 있겠지만 트럼프 대통령의 평소 스타일로 볼 때 특히 이런 그 북한하고 어 뭐 이란 같은 과거의 그런 뭐 북한하고 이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불량 국가로 많이 분류되지 않았습니까? 이제 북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미국 지시를 많이 따르고 있는 그런, 그런 모습을 보이, 보이고 있는데 그런 불량 국가한테 먼저 빗장 해제는 절대 하지 않겠죠. 그래서 시간표를 제가 그 전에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트럼프가 시간표를 북한한테 던진 거예요. 너네가 빨리 경제 제재 해제가 되고 싶으면 너네가 스스로 빨리 핵 다 포기하고 리스트 다 제출하고 그리고 미국이 언제든지 수시로 체크해가지고 없는 것을 확인한 다음에 해지해주겠다. 그러니까 시간이 좀 걸리겠죠. 뭐 일 년이 걸리든. 근데 결국 그거는 북한한테 책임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성명에서 정상들은 북한이 완전한 비핵화에 대한 공약을 이행할 것을 요구했다. 이렇게 똑같이 트럼프하고 한 뜻으로 얘기를 하면서 관련된 유엔 안보리 결의의 완전한 이행에 대한 의지를 다시 확인했다고 했습니다. 네, 옵에드 다음 토픽입니다. 예, 좀 안 좋은 소식인데요. 좀 전에 어, 나온 어, 뉴스인데 결국 역전을 허용했습니다. 예, Young Kim, 지금 뒤에 보이시죠? 어, Young Kim 캘리포니아 삼십구 지구 연방 하원 후보가 오늘 그 현재 길 시스네로스, 그 로또 당첨자죠. 이억 육천육백만 달러의 엄청난 규모의 어, 로또에 당첨됐는데 지금 추세로 이렇게 계속 흘러가면은 어, 부, 부만 차지하는 게 아니라 어, 명성까지 차지할 수 있는 어, 그런, 어, 그런 그 좋은 그 위치에 어, 올라섰다고 할 수가 있는데요. 그 길 시스네로스, 길 시스네로스 후보한테 Young Kim 후보가 결국 역전당했습니다. 김 후보는, Young Kim 후보는 지금 십만 천팔백구십칠 표를 획득하면서 득표율 사십구 점 칠구 퍼센트로 이 위로 내려앉았습니다. 반면에 시스네로스는 십만 이천칠백육십사 표로 오십 점 이 퍼센트 득표율로 올라섰는데요. 그래서 팔백육십칠 표 차로 김 후보한테 앞서 있습니다. 김 후보로서는 선거일 이후 첫 역전 허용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왜냐하면 우편 투표 때부터 계속 이렇게 리드 해나가고 있는 모습을 보였거든요. 김 후보가. 그래서 김 후보 캠프 측에 따르면은 현재 우편 투표 개표는 다 끝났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임시 투표, provisional vote 개표만 어, 남아있는데요. 뭐 provisional vote 같은 경우에는 임시 투표라는 건 뭐냐면은 보통 이거 미국에서는 유권자들이 해당된 투표소에서 투표를 해야 됩니다. 근데 투표 당일에 해당된 투표소가 아니라 다른 투표소에서 뭐 한다든지 아니면은 그 해당 투표소에 갔는데 자기 이름이 없는데 투표를 한 경우 이제 그게 이제 임시 투표에 해당이 되는데 이제 그 개표도 남아있다고 합니다. 한 임시 투표도 한 만 칠천 표 정도가 개표가 남아있다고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며칠 더 걸릴 것 같습니다. 최종 결과가 나올 때까지는요. 그래서 어쨌든 Young Kim 후보는 오늘 십사 일부터 십육 일까지 십사, 십오, 십육 일 이박 삼 일 동안에 워싱턴 디씨에 가 있는데요. 어, 거기서 이제 그 루키, 그러니까 그 연방 하원에 이제 입성한, 입성하는 그런 그 루키죠. 그 초년생, 초년생 의원들을, 당선인들을 상대로 이제 오리엔테이션을 갔는데 일단 김 후보는 거기에 갔습니다. 근데 이제 시스네로스는 거기에 안 갔다 그래요. 그래서 뭐 에이피통신이 또 김 후보는 비판하고 아직 당선되지도 않았는데 왜 갔느냐 뭐 이런 식으로 또 보도를 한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언론들이 지금 좀 민주당 친민주당 성향을 보이고 있죠. 그래서 어, 시스네로스는 이렇게 결과를 차분하게 기다리고 있는데 왜 뭐 워싱턴 디씨에 왜 먼저 가느냐 뭐 이런 식으로 썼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지금 중간선거 다음 날인 칠 일 아침 투표함 개표가 완료됐을 때만 해도 김 후보가 오십일 점 삼 퍼센트 투표율을 기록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시스네로스는 사십팔 점 칠 퍼센트로 어, 영김 후보가 이 점 육 퍼센트 포인트 격차로 앞서 나가고 있었는데요. 하지만 십삼 일에 격차가 영 점 사 퍼센트 포인트 차로 확 줄어들었고 주말에는 한 일 점 이, 그러다가 이제 영 점 사, 어, 그리고 십사 일 어제, 어제 같은 경우에는 백이십이 표 차의 불안한 리드를 지키더니 결국 역전을 허-, 허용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남은 표도 보통 투표 당일에는 그 시니어 연장자분들보다 젊은 사람들이 더, 더 많이 뽑는다, 저기 투표한다고 그래요. 투표율에. 그래서 우편 투표도 소인이 십일월 육일 찍혀진 그런 우편 투표에서 그 민주당 쪽 표가 대거 나왔다, 나왔다고 합니다. 임시 투표 같은 경우에도 제가 예상할 때는 공화당보다는 민주당 표가 더 많을 것으로 그렇게 보여집니다. 젊은 사람들이 더 많이, 어, 임시 투표를 찍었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지금 어쨌든, 어, 뭐 한인들 입장으로서는 기적이 일어나기를, 어, 바라야죠. 그래서 뭐 어쨌든 지금 현재까지는, 어, 투표 결과가, 어, 김 후보한테 그렇게 희망적으로, 어, 진행되고 있지는 않고 있습니다. 네, 저희 옵에드 라이브는 좌와 우를 말하는 시간이 아닙니다. 옳고 그름을 논하는 시간입니다. 원용석의 옵에드 오늘 시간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 후원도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과 알람 버튼 누르면 옵에드 새 에피소드가 나온 대로 곧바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